가시고마 고향 상한천 아까워 한양 돌아가는 나그네 내 마음을 그곳에 앉아 뒤에 실어주던 아 이영전열 남녀 가자 줄서 여보 무대도 건드려 꼼대주마게 아주 준비 나리는 이 밤도 해결 한수 어디 얘기하리 아산에 기대는 어디든 자 오시겠어 즐거운 사랑하나. 야! 여보, 아유 세상에, 어머 세상에, 나는 이런 분들만 세상에 살았으면 쓰겄다 진짜. 얘 뭐하니 그 개나리 처녀 있잖아. 한 곡 더 가자. 한 곡 더 가자. 신명나게. 야 돈이 막 어? 개나리 처녀 오케이? 오케이. 아우 난 저런 오빠들한테 몸이라도 주고 싶다 진짜. 아우 세상에. 지금은 흥건해서 못 드리고요. 그리고 회장님 죄송한데요. 머리 하얘진 회장님 정말 죄송해요. 제가 정말 못 알아뵙고요. 박스 주스러 다니고 하신다고 해서 정말 죄송해요. <laughs> 아니 네. 아 박스가 비가 맞아 금양이 많이 벌었어요. 그리고 네 나이는 와 머리가 허해서 그렇지 나이는 몇 살 안 돼요? 난 머리가 허해가지고 한 85은 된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 어머 여보 자기 또 왔어? 어머 지랄하고. 아니 다리깽이는 안 부러졌어? <laughs> 보이는 다리 괜찮아? 그냥 어쩌다가 지랄하고 다리를 안 하고 팔로 했냐? 팔이 부실하냐? 언니 너 말이여. 누구 서방 어저께 팔로 했니? <laughs> 어? 팔로 했냐고 다리가 부실해서. <laughs> 그래 그냥 이 몸으로 때웠어? 아우, 나이 생각하고 덤벼 시켜. <laughs> 자, 개나리 찬양 한번 더 가자. 심영자게. 자, 잘하고 박수 함성 가자.
차렷 경례. 앵콜이요. 참말로 잘하지. 신명나지. 속이 다 시원하지요. 얼마나 좋아. 그지라고 다 똑같은 그지가 아니네. 수준 있고 학식 있고 지식 있는 게 우리네. 똥물도 파도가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하자고요. 제가 신명나게 또 해드리고 그지 타령도 해드리고 할 건데, 사실 이렇게 막 주시는 분들도 계셔. 저분들이 돈이 많아 죽었지요. 열심히 하니까. 그죠? 구녁구녁에서 물 쭉쭉 빼가면서 열심히 하니까 그래서 주시는 거지 돈이 많아 주시겠냐고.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다른 거 할 거 없어. 열심히 하니까 엿 한 개씩만 사 먹으면 되네. 맞아 안 맞아? 맞아 안 맞아? 한 3,000원어치 했잖아. 그러니까 한 꽉에 3,000원, 두 꽉에 5,000원이니까 하나씩 아끼시는 마음으로 하나씩 팔아주면 죽을 똥 살 똥 열심히 할게. 아셨죠? 그리고 엿이 난 정말 싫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갖고 왔네. 누룽지. 참 맛있어요. 아주 고소하니 맛있어. 한번 먹어본 사람들은 요걸로 아주 밥을 안 잡수고 요걸로 끓여 잡수는 분들 참 많아. 잔바퀴만 돌고 제가 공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거 잡을 수 없다면 소풍 하나지 소풍 하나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차렷 경례. 맞아요.
웃음에 살아야지. 하루하루를 소풍 가듯이 마음 편안하게 지나간 건 또 생각할 것도 없고 앞으로 다가올 일들도 고민할 것도 없어. 어차피 지나간 거는 주워 담을 수가 없으니까 딱 잊어불고 요 시간 정권 다 잊어버려. 생각할 것도 없어. 좋은 생각 나쁜 생각 하지 말고 오늘 이 순간 그냥 즐기시고 앞으로 다가올 일은 걱정하지 말어. 그냥 하루하루 살아봤잖아요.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나 자신한테 최선을 다하면 하루하루가 행복해. 그럼 된 거예요. 맞아 안 맞아? 그리고 또 하나, 이 방 저 방 댕겨봐도 내 서방이 최고고 이 집 저 집 댕겨봐야 내 지집이 최고요. 아무리 세상에 밖에 나가서 음식이 맛있기로 서니 집구석 밥 먹어도 맛있어? 맛없어. 아무리 집구석에서 뭘 안 돼준다고 지랄맞게 가서 오기로 가서 딴 데 가서 헛짓거리 해봐야 탄자병밖에 안 걸리고. 그럼 그리고 요즘 간통죄가 폐지됐다 어쨌다 해갖고 헛짓거리하다 잘못 걸리면 진짜 인생 좆되네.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함부로 내둘리면 안 돼. 그냥 부모님이 애써서 맹겨줘준 거 한 새끼 만나면 끝까지 살아야지. 나 봐봐, 나를 봐봐. 내가 어디가 부족한 데가 있어요? 얼굴이 뭐 얼굴, 몸매 뭐 몸매 기가 막히지. 학식 있고 지식 있지. 배움도 기가 막 대학교 과정 나온 년이네. 근데 하필 벗어도 판사, 검사, 의사, 변호사 다 제껴두고 엿장사 어디 가냐 이 새끼. 그런 저런 새끼 만나갖고 내가 우리 엄마가 한 번만 자빠지면 그 새끼하고 끝까지 살아서 내가 살고 있어서 그렇지 내가 뭐가 부족해서 저 새끼하고 살겠냐고. 내가 이거 하고 싶고 하겠어요? 저 새끼가 시키니까 하는 거지. <laughs> 그래서 자, 보약 같은 친구라는 노래가 있어. 그 노래가 참 가사가 좋아요. 며느리 개 같은 년도 아니고 아들 새끼도 아니고 사우 새끼도 딸년도 아니요. 걔도 몸 아플 때 같이 등그리도 긁어주고, 가서 이렇게 잡아서 변기통에 앉혀주는 서방이 좋고 마누라가 좋은 거 맞아 안 맞아? 이것들 둘이 사귀나 보다요. 짜증나게 붙어먹으면 자궁이 임신돼. <laughs> 자, 차려 경례. 그렇지. 선서. 띠리띠리리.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 자네는 좋은 친구야. 비난법도 섞이지 않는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그렇죠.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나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좋다. 아씨가 아싸 좋다. 에헤 아싸 띠띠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좋다. 사랑도 해보고 맞아요? 이혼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아저씨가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한 번 더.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야! 차려. 참말로 잘한다. 나는 잘하지. 누가 한 나 10억만 빌려주면 안 돼요? 나 진짜 테레비 한번 나가보는 게 소원이요. 테레비는 엄청 많이 나왔는데 사람들이 못 알아보더라고요. 그러니까 TV에 진짜 많이 나왔어요? 저 못 보셨어요? TV에 나온 거 못 봤어요? 전 국민을 통틀어서 내가 제일 많이 나왔을 건데 못 봤나 비네 지랄하고. 아니 TV 중에 CCTV죠. CCTV 전국구 거기 내가 제일 많이 잡혔다고. 얼마나 씨불놈의 인기가 많은지 동서남북으로 여기 있다가도 저기 담양 고성 포도축제 또 우리 식구들 다른 식구 다 집어넣어놓고 또 가서 달려가서 선전하고 오지. 어? 얼마나 내가 바쁜지 알아. 여기 있다 경주 갔다 여기 있다 저기 광양 갔다 여기 엄청 바빠. 전국을 헤매고 다니다 보니까 TV에 CCTV 말이요 지랄하고 그게 엄청 많이 잡혔다고 내가. <laughs> <laughs> 자, 해서 지금부터는 우리 지금 여기 드럼이 있던 자리에 드럼이 없지요. 얘 잘렸어. 어저께 헛짓거리해서 내가 잘라버렸어. 잘했지? 아니야. 응? 우리 핫담이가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저 무대에서 방송국에서 오라 그래가지고 우리 방파리가 지금 모시고 갔네. 방송 한 카트 찍고 올 거네. 박수 한번 줘라 좀. 서로 땡겨가려고 난리야. 여기저기 섭외 문의가. 근데 인기가 씨발놈 인기가 많다 보니까 내 보내지 못했네. 여기까지 찾아왔어. 5명이. 이딴만한 놈들이. 안 보내면 폭발시켜버린대. 그래서 내가 보냈네 오늘. 그래서 자, 가면 엄청이 또 벌어올 거네. 아우, 그 씨발놈 돈이 막 넘치네. 뽑아봤어. 뽑아봤어. 오빠고 쪽쪽 뿔던 실력으로 뽑은 거 맞아? <laughs> 알았어. 고마워요. 아따, 이런 선물 주는 신랑들이 참 고맙단 게. 자, 그래서 우리 두 명이 빠졌는데 왜 이렇게 많이 비어 보이냐? 그지? 아, 뚱뚱한 게 없어져서 그러냐? 그래요. 우리 난타 한번 치자. 우리 춘향이 어디 갔어? 그래요. 그래서 우리 신명나게 난타 한번 칠게요. 난타 한번 칠 테니까 아까 어떤 분이 저 어디 갔냐 이 새끼. 사람 우리 숫자가 단원이 그마이 필요해요. 그래. 근데 봐봐요. 두 명만 빠져도 엄청 썰렁해 보이잖아. 내가 단대 지원 보냈더니 오늘 방송하고 이제 좀 있으면 올 거야. 한 카트만 하고 올 거니까 금방 오네. 그래서 두 명 빠졌는데 엄청 비어 보인다 야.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신명나게 여러분들 각설이 구경하려면 그래도 난타를 해요. 각설이 구경이지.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신명나게 우리는 또 일가견이 있네. 우리 팀이. 우리 보람이 봐봐요. 막 날라다녀 날라다녀. 우리 춘향이 봐봐. 저 몸이 무슨 문어야 문어. 뭐 뼈가 없는 사람 같아. 얼마나 헌적거리고 잘 잘하는지. 그러지. 우리 태백이 봐봐. 아우, 비록 얼굴이 인민군이 식당거리 오이처럼 생겼지만 진짜 잘해. 눈구녕 감고 들으면 장동건이가 온 것 같아. 나훈아가 온 것 같아. 엄청 잘해. 여봉 이 새끼 비록 내 거지만 자지는 엄청 커. 병알도 크고. 근데 새끼가 그 영업용은 아니고 이 사람들이 이게 크면 영업용이라고 그러더만 가정용 맞아요. 이? 그래서 참 잘. 근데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우리 서방권에 있잖아. 잘 봐. 소리도 나 소리도. 이런 거 봤어? 못 봤지? <laughs> 자, 그래서 지금부터 신명나게 우리가 북장구 깽가리쇼를 올리려니까 여러분 박수 함성 필요합니다. 박수 함성 한번 주시고요.
잘한다! 잘한다! 앵콜! 앵콜! 야, 한 번 더 하자. 죽어도 여기서 죽어야 돼. 오늘 너무 행복하다, 야. 세상에 어제까지 온 새끼들은 진짜 정이 안 갈라 그러더라고. 얼마나 세상에 주둥아를 꼭 닫고 있는지. 세상에 입 벌리면 무슨 먼지 들어갈까봐 뒤질까봐 그런가. 세상에 말 한마디만 앵콜도 안 해주고 박수도 안 쳐주고 그런데 오늘 겁나게 우리 좋다야. 다시 한번 잘하라고 박수 함성!
It's go time, baby. All right, let's get it on with some new break trance. If you're ready to groove, let me hear you say yeah. Yeah. 1, 2, 3, go.
잘해요? 잘해? 아우, 이제 씨발놈은 작년 틀리고 올 틀리고 그러네. 아이고 힘들어서 못 해먹겠다 이제. 아, 지나고 빤스만 잘 벗어서 이 짓거리 안 할 거야.